안녕하십니까. 서울아산병원 혈관조영실에 근무하고 있는 정현희 간호사입니다. 이번에는 이천이십이 년에 이제 재개정된 대한영상의학회지 조영제 지침 공고안을 이제 가지고 얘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이전에 제가 조영제와 관련해서 한번 영상을 찍은 적이 있는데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그 영상을 참고해서 내용을 보시면은 이제 근무하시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에 개정된 이제 공고안 내용들을 보면 이제 조영제 사용 시 감염 관리, 이제 요오드와 조영제의 급성 유해 반응 중 피부 검사, 급성 유해 반응 예방을 위한 조영제 교체 사용, 신장 유해 반응에 관한 내용들이고요. 이제 하나씩 보면서 얘기하겠습니다. 이제 먼저 조영제 사용 시 감염 관리에 대해서 이제 얘기해 볼 건데요. 아마 이천십육 년도에 어떤 한 병원에서 일회용 주사기를 다회 사용을 하면서 C형 간염이 이렇게 발생했던 그런 이슈가 있었는데, 그 이후로 의료법이 개정되면서 제사 조 육 항에 이제 의료인은 일회용 주사, 의료용품을 한 번 사용한 후 다시 사용하여서는 아니 된다 라고 이제 명시하게 되었습니다. 의료용품에 이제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조영제 이제 시린지와 커넥터가 이에 해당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조영제 인젝터, 자동주입기, 저희는 이제 조영제 인젝터라고 부르는데 저 injector syringe에 조영제를 이제 받아서 커넥터를 연결을 합니다. 이 연결하는 과정에서도 무균적으로 이렇게 연결을 해야 되고, 이런 일련의 과정을 통해서 환자에게 주입이 되는데 그 과정에서 무균술이 유지가 되지 않으면은 그런 주위 환경으로부터 이제 감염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는 이제 무균적으로 이제 잘 유지를 하는 게 중요하고, 매 환자마다 이 조영제 syringe랑 커넥터는 이제 교체해서 사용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다른 병원에서도 다들 잘 하고 계실 거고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되어집니다. 다음으로는 요오드성 조영제의 급성 유해 반응인데요. 이런 증상들을 아마 영상의학팀에서 근무하시는 선생님들은 한 번씩은 이제 그런 반응들을 다 보셨을 거예요. 뭐 한 시간 이내에 나타나는 급성 반응, 그 위에는 뭐 지연성 반응이라고 부르고, 증상의 이제 정도에 따라서 경증, 중등증, 중증으로 이래서 삼 단계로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요. 보통 생리적 반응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조영제 특성에 의해서 이제 발생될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는 특별한 조치를 취하지 않고 안정을 취하는 것만으로도 이제 증상이 호전되는 경우가 많고, 과민 반응 같은 경우에도 이제 대부분은 그냥 별도의 조치 없이도 호전되는 경우가 많지만, 이런 것들은 이제 치명적인 부작용으로 발전할 수 있기 때문에 일정 시간 동안 꼭 잘 지켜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이런 기도 폐쇄나 이런 혈압 저하 같은 응급 상황들이 생기면은 적절한 기도 확보, 정맥로 확보, 거기에 따른 이제 적절한 이제 응급 처치가 이제 수행되어져야 합니다. 이런 급성 유해 반응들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이제 조영제를 사용하지 않고 먼저 이제 검사하는 것을 고려해 볼 수 있고, 이제 혹시라도 이전에 조영제에 대한 이런 과민 반응들이 있었다면 그 조영제를 빼고 다른 조영제, 대체 조영제를 사용하는 것이 좋겠고요. 필요에 따라서는 이제 검사 전에 전처치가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만약에 알러지 반응이 있었다면 조영제를 변경해라, 대체 조영제를 사용해라고 이제 얘기를 드렸는데요. 이런 그러면 어떤 대체 조영제를 사용을 해야 되느냐라는 이제 질문을 하실 수 있겠는데요. 조영제, 대체 조영제에 대한 이런 정보나 이런 것들이 아직 부족한 상태지만 조영제 피부 시험을 바탕으로 해서 대체 조영제를 사용하는 것을 좀 고려해 볼 수 있겠습니다. 모든 사람들의 선별 목적으로 이런 조영제 피부 반응 검사를 시행하는 것은 아니고, 이제 중등증 이상의 이런 알러지를 경험했던 사람들은 이제 알러지 내과에 의뢰를 해서 이런 검사들을 시행을 하게 됩니다. 우선적으로는 이제 피부 단자 검사를 먼저 시행을 하는데요. 피부 단자 검사는 원액의 조영제를 사용해서 팔 피부에 이렇게 떨어뜨리고 거기를 바늘로 살짝 찌릅니다. 그 이후에 십오 분에서 한 이십 분 후에 이런 팽진이나 발적 크기 등을 확인해서 임상적인 이제 판단을 하고요. 여기서 음성이 나왔을 경우에는 이제 피내 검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피내 검사 시에는 일 대 십으로 희석한 조영제를 이제 조영제 주사기를 이 dermis까지 좀 깊게 찔러가지고 한 삼 밀리미터 정도의 팽진을 이제 만들어서 판단을 하게 되고, 이런 피내 검사는 칠십이 시간까지 지연성으로 이제 반응이 나타나는 것을 이제 볼 수도 있겠습니다. 이런 피부 반응 검사는 여러 연구들이 진행이 되었고, 이제 한 메타 분석 결과를 봤을 때 이제 양성률은 육십이 퍼센트, 음성 예측도는 구십삼 퍼센트로 이제 높게 나왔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이제 근거가 될 수 있습니다. 만약에 혹시 중등증 이상의 과거력이 있었다면 스킨 테스트를 통해서 이제 음성으로 확인된 조영제를 대체 조영제로 사용하는 것이 이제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신장 유해 반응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예전에는 이제 씨아이엔, nephrotoxicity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불렀는데, 최근에는 이제 조영제 유발 급성 콩팥 손상이라고 해서 contrast induced 에이케이아이, 좀 더 넓은 의미로는 음, contrast associated 에이케이아이로 정의됩니다. 이런 에이케이아이는 이제 조영제에 노출된 후 이제 사십팔 시간에서 칠십이 시간 이내에 다음과 같은 이제 세 가지 중에 한 가지 이상이 발생되면은 이렇게 진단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신장 유해 반응을 일으키는 위험 요인으로는 다량의 조영제를 이제 신장 동맥에 노출시키거나 아니면은 칠십이 시간 이내에 여러 번의 조영제를 주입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뭐 동맥 조영제를 이제 주입하는데 이제 신장에 첫 번째로 노출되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위험 요인이 될 수 있고요.
이런 이제 조영제 검사 이제 전에는 신기능을 확인하기 위해서 항상 이제 뭐 크레아틴이나 지에프알 같은 걸 확인을 하는데요. 외래 환자 중에서 이제 건강한 환자인 경우에는 이제 위험 요인이 없고 하시면은 반드시 이런 검사를 할 필요는 없고, 이제 위험 인자가 있는 경우 기존 지에프알이 육십 미만이거나 뭐 신장 수술을 했다거나 메트포민의 당뇨약을 먹는다거나 고요산혈증, 알부민뇨 같은 질환이 있을 경우에는 이제 확인을 하고 이제 검사를 하는 것을 권고하고 있고, 이제 대부분은 삼에서 육 개월 내 검사 수치를 활용을 하는데, 이제 입원 환자나 급성 콩팥 손상이 의심되는 그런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칠 일 이내에 이제 검사 수치를 활용을 합니다. 이런 신장 유해 반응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조영제를 되도록이면 사용을 피하고 다른 modality로 이제 검사를 진행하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필요시에는 적절한 이제 전처치로 수액요법을 시행하는 게 좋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수액요법 시 사용되는 것은 이제 등장성 용액인 이제 영 점 구 퍼센트 생리식염수를 이제 주로 이용을 하게 되고, 검사 전후 여섯 시간 동안 수액을 유지하는 것이 권고되어집니다. 혹시라도 이제 만성 유지성 투석 환자라도 잔여 신기능이 남아있는 경우라면 이제 뭐 소변을 하루에 한 이백 씨씨 정도 보는 잔여 신기능이 있는 이제 환자라면 예방적으로 이제 수액요법을 실시하는 것이 권고되어집니다. 혹시라도 이제 폐부종이 있거나 심부전이 있는 환자 같은 경우에는 수액의 종류나 양, 속도 같은 거는 임상의 재량에 따라서 그런 요법들을 시행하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밖에 엔아세틸시스테인이나 뭐 이뇨제, 테오필린 같은 약물들은 이제 효과가 아직 입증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권고되어지는 사항은 아닙니다. 다음으로 이제 조영제를 이제 사용하는 환자들은 일시적으로 신기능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메트포민이라는 성분의 당뇨약을 복용하지 말라고 이제 얘기를 드리는데요. 검사 전후 뭐 이틀 동안은 복용하지 마세요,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데, 신기능이 떨어지면 메트포민에 의한 젖산산증의 유발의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이제 미국 에프디에이에서도 이제 조영 검사를 하기 전후에 이제 메트포민의 복용을 잠시 중단하도록 이렇게 권고하고 있습니다. 대한영상의학 학회지에서도 이제 메트포민에 대해서 두 가지 범주에 이제 제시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 범주로 급성 신손상의 증거가 없고 이제 이지에프알이 삼십이 이상인 경우 메트포민을 중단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검사 후에도 이제 신기능을 따로 재평가할 필요는 없고요. 근데 이제 임상의 재량에 따라서 이지에프알이 삼십에서 사십사 정도인 환자에게서는 이제 콩팥 손상의 위험이 있는 경우에는 이제 메트포민 중단을 고려해야 된다고 합니다. 이제 두 번째 범주는 이제 급성 콩팥 손상 환자거나 이지에프알이 삼십 미만일 시에는 또는 신장 동맥의 색전을 유발할 수 있는 동맥 내 카테터 전후 사십팔 시간 동안 이제 메트포민을 중단하고 이제 신기능을 재평가해서 contrast associated 에이케이아이가 발생하지 않음을 이제 확인한 후에 재투여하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이제 개정된 권고안에 대해서 얘기를 했다면 이번에는 이제 개정판에서 이제 별도로 이제 임상 현장에서 접할 수 있는 주요 임상 질문에 관해서도 이렇게 다뤘는데요. 그 중에서도 선생님들이 궁금해 하실 이 두 가지 정도 이 그런 질문들을 짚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임상 질문으로는 조영제를 사용하는 검사 전 금식이 필요한가에 대한 질문인데요. 금식 시간 자체가 이제 전신마취와 수술 전 금식 지침에 근거해서 이제 그런 걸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근데 이천십일 년도에 이미 전신마취와 수술에서는 이제 두 시간 전에 가벼운 음료나 이런 물 같은 것은 복용할 수 있고요. 나머지는 이제 위에서 소화돼서 배출되는 시간에 따라서 이런 금식 지침이 이제 지정이 되어졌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영제 사용하는 검사 전에는 물 포함해서 여섯 시간 금식을 아직까지도 관행적으로 유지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런 것들의 이제 변경이 좀 필요할 것 같고, 이런 금식 지침도 나라마다 이제 병원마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표준화된 금식 지침이 이제 재정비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금식과 관련된 이제 내용을 조금 살펴보고 그러고 넘어갈 건데요. 이제 논문이고요. 이천이십이 년도 이월에 Insight Imaging 저널에 실린 이제 스터디 내용입니다. 이제 이천십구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 년 십이월 동안 십이만 이제 칠천이백 명의 환자를 대상으로 조영제 씨티 검사 전에 이제 개별적 식이를 이제 진행을 했고, 그에 따른 과민 반응이나 이제 emetic complication에 대해서 관계를 분석하는 논문입니다. 보시면 전체 삼십육 점 육칠 퍼센트의 환자가 불필요하게 과도한 금식을 하고 있다고 이제 나와졌고, 과민 반응의 전체 발생률이나 구토 합병증은 이제 금식을 했던 사람과 하지 않은 비금식군 사이에 통계적으로 이제 차이가 발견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흡인성 폐렴이나 이제 사망 같은 그런 위험한 사건들은 발생하지 않았고요. 이제 결과적으로 음식 섭취에 제한을 두지 않아도 이제 과민 반응이나 구토 합병증의 전반적인 위험을 이제 증가시키지 않고, 오히려 과도한 금식이나 한 시간 이내에 오백 씨씨 이상의 이제 너무 많은 물 섭취 같은 거는 이제 과민 반응의 발생과 연관될 수 있다는 결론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국내의 금식의 필요성에 대해서 이제 분석한 논문인데요. 장시간의 금식은 이제 환자의 스트레스 반응이나 갈증, 배고픔, 저혈당 같은 일련의 증상들을 유발시킬 수 있다고 하고, 그런 금식을 지속함으로 인해서 위에 이제 피에이치 예, 이건 산성화 값이 증가돼서 오심이나 구토, 예, 흡인이 일어날 경우에 오히려 더 치명적일 수 있다라는 내용을 다루고 있고요. 그리고 소아 환자나 고령 환자들은 금식으로 인한 탈수, 저혈당 이런 것들로 인해서 신독성 이 위험이 더 증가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을 다뤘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형식에 대한 금식을 하게 되는 경우라도 탈수 예방을 위해서 액체류의 섭취는 제한하지 않는 것이 좋겠다고 권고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런 이제 여러 연구들에도 나왔듯이 이제 금식을 하는 것이 흡인성 폐렴의 이제 예방을 위한다는 것은 증거는 없고, 이번 권고안에서도 고형식이나 유동식 이외에 물 같은 맑은 액체류는 이제 제한하지 않고 섭취를 하도록 권고하고 있고, 복부 검사나 이제 적절한 영상을 잇기 위해 이제 음식을 제한해야 되는 경우에는 이제 각 검사마다 이제 종류에 따라 금식을 시행하도록 이제 권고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부분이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저희도 여섯 시간씩 계속 금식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교수님들이랑 금식이 꼭 필요한가에 대해서 이제 회의를 많이 거쳤었고, 그로 인해서 이제 신경중재팀도 당일 입원 환자에 한해서 내원 두 시간 전에는 가벼운 식사를 하시고 내원하시고 두 시간 이후에 검사를 진행하는 걸로 프로토콜을 변경을 했고요. 이제 이렇게까지 바꾸기까지 저희 의료진들이 약간 조금 불안한 마음이 좀 많이 있기는 했었습니다. 이런 관행적 금식 지침을 이제 변경하기 위해서는 금식에 대한 의료진들의 이런 불안한 마음과 인식 자체를 조금 변화시킬 필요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다음으로는 이제 지연성 과민 반응에 대해서 이제 알아볼 건데요. 이제 지연성 과민 반응이 나타났다고 하는 이런 병력이 있는 경우에는 과연 전처치를 하는 게 도움이 될지, 이제 전처치를 하면 이제 재발이 주는지 이런 것들이 궁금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지연성 과민 반응에 대한 전처치는 이제 확립된 게 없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지연성 과민 반응은 피부 반응으로 나타나고 이제 경증의 이제 칠십 퍼센트 이상이 이제 뭐 피부 발진으로 대부분 나타난다고 합니다. 에이에스지알 이제 guideline에서도 이런 지연성의 과민 반응이 나타났을 경우에 전신 스테로이드나 음, 항히스타민제가 효과가 있는지 아직 입증된 바가 없고, 경증의 지연성 조영제 반응일 때는 이런 처치 같은 게 필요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이에스유알 지침에서도 전신 스테로이드제를 이용한 전처치는 권고되지 않고 대신에 이제 첩포시험이나 피내시험을 통해서 음성으로 확인된 조영제를 사용하도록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지연성 과민 반응은 T셀을 매개해서 이제 발생할 거라는 이런 추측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T셀을 억제할 수 있는 전신 스테로이드제나 뭐 사이클로스포린 같은 약물들이 도움이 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그런 시사를 하는 논문들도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런 중증의 지연성, 이제 조영제 과민 반응을 경험한 환자들은 전처치가 꼭 필요하다면 알러지 내과와 전문의와 상의를 해서 이제 어떻게 처치를 할지를 도움을 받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밖에 이제 특수 상황에서 이제 조영제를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얘기를 드릴 거고요. 이제 임신한 이제 산모인 경우, 산모에게서 이제 엑스선을 이용한 검사를 꼭 해야 되는 경우에는 이제 조영제 사용이 다 가능을 합니다. 대신에 이제 출산 후에 이제 일주일 이내에 그 신생아의 갑상선 기능을 평가를 꼭 해야 되고요. 수유를 하는 산모도 이제 조영제를 사용했더라도 정상 수유가 다 가능합니다. 소아이 같은 경우에도 이제 조영제 사용 가능한데요. 이제 낮은 농도의 조영제와 이제 낮은 삼투압의 조영제를 사용해야 됩니다. 체중에 맞춰서 이제 조영제를 조금 더 많이 투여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체구가 작지만 이제 순환 혈액량이 많기 때문에도 이제 조영제 투여가 조금 더 이루어져야 되고, 영아 같은 경우에는 케이지당 이 씨씨 정도 투여를 하고 그 이후에는 이제 일에서 일 점 오 씨씨 케이지당으로 투여를 하게 됩니다. 조영제 과민 반응이 소아에게 나타났을 경우에도 이제 성인과 마찬가지로 항히스타민제나 이제 전신 스테로이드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장 기능이 이제 판단을 할 때는 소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근육량이 작아서 이제 크레아틴 수치가 성인보다 이제 조금 낮게 나올 수 있는데 이런 것 적절히 계산을 해서 이용을 해야 되고, 신기능이 저하가 있는 소아 같은 경우에도 예방적인 수액요법을 시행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대한영상의학회지에서 이제 제정한 권고안과 주요 임상 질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영상을 잘 보시고 혹시라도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런 guideline을 임상에 적용하는 데까지가 쉽지가 않겠지만 이런 계기를 통해서 좀 더 guideline이나 이런 영-, 조영제 사용 지침들을 이제 다시 한번 이제 되짚어 볼 수 있는 시간이 이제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업무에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이 되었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